자, 어제 속보 방송을 통해서 트럼프 행정부의 검찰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에 대한 수사에 본격 착수를 했고, 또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어떤 공격에도 침묵으로 일관했던 제롬 파월 의장이 어제는 이 반발 메시지 일 분 오십오 초 분량의 반발 영상 메시지를 이례적으로 일요일 밤에 내면서 이것은 연준의 독립성을 흔드는 행위라고 공식 비판을 했다. 이 내용 함께 전해드렸습니다. 관련 영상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오늘 이 월요일이 됐고요. 트럼프 행보에 대한 비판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전직 연준 의장인 재닛 옐런, 벤 버냉키, 앨런 그린스펀을 비롯해서 공화당과 민주당 양당 정부에서 다 일을 했던 전직 재무장관 네 명이 공동 성명을 냈는데요. 이거는 연준의 독립성을 훼손하기 위한 그런 전례 없는 시도가 될 수 있고, 연준의 독립성이 흔들리면 이거는 결국 이런 이 모양새는 제도적인 기반이 취약한 신흥국에서 이 통화정책이 나올 때나 나오는 그런 방식이다. 후진적이다. 결국 이렇게 되면은 인플레이션과 경제 전반의 작동에 굉장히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이다. 이런 취지였습니다. 특히 이 옐런 전 의장이자 재무장관이죠. 뭐 이분은 가뜩이나 트럼프와 굉장히 대척점에 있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특히나 더 강한 메시지를 냈는데, 오늘 이 인터뷰를 통해서 이거는 중앙은행의 독립성을 훼손하는 것이고 금융시장이 생각보다 좀 덜 걱정하는 것 같다. 훨씬 더 이거를 심각하게 더 많이 걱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해석하자면 막 증시가 엄청 떨어지고 막 채권금리가 엄청 흔들려야 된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직접적인 화법을 쓴 것인데, 정작 뚜껑 열어보니까 증시에서는 큰 폭의 흔들림은 없었습니다. 장 초반에 물론 굉장히 하락세로 출발하긴 했지만 증시가 완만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결국 다우지수와 에스앤피 오백은 또 한 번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결국은 시장이 이거는 물론 사실 작은 문제는 아니죠. 하지만 당장 증시에 막 엄청난 영향을 주기보다는 좀 장기적으로 두고 봐야 할 문제다. 그렇게 보는 것이죠. 옐런 전 의장이 생각하는 것만큼 당장에 큰 증시 충격은 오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일각에서는 오히려 이 사태로 인해서 파월이 연준에 더 끝까지 붙어 있게 될 것이다. 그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파월이 의장으로서, 연준 의장으로서의 임기는 올해 오월이 끝인 게 맞습니다. 하지만 연준 이사로서의 그의 임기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연준 의장 임기가 끝나면서 파월이 이사로서의 임기도 포기하고 연준을 나가느냐. 그렇죠? 의장까지 하고 끝난 마당에 또 이사로 이렇게 붙어있는 것도 좀 모양새가 이상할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고 이렇게 지금 관건이 되고 있는데, 실제로 지난 에프오엠씨에서 한 기자가 이사로서의 임기도 끝낼 것이냐라고 물어보자 답변하지 않겠다고 이렇게 피해가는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여튼 파월이 어떤 행보를 보일 것인가가 지금 화두인데요. 근데 임기, 연준 의장 임기를 앞두고 이런 일이 터져버리면은 자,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는 파월이 연준 이사로서 지금 불거지는 게 연준 이슈 아닙니까? 연준 이사로서 연준의 이슈에 대응하는 게 더 쉽겠습니까? 그게 더 보호막을 많이 받겠습니까? 아니면 연준을 나가서 개인 파월로 이 연준 이슈를 대응하는 게 더 쉽겠습니까? 정보의 접근성이나 또 연준 자원을 활용하고 뭐 필요하면 또 인터뷰도 할 수 있고요. 여러 가지 이 여러 가지 그 쓸 수 있는 수단을 따진다면은 당연히 현직 이사로서의 이슈에 대응하는 게 더 나은 길이겠죠. 그래서 아마도 이 이슈 때문에 파월은 절대로 이사로서의 그 남은 임기는 조기에 그만두지 않을 것이다. 이런 의견이 힘을 받고 있고 또 공화당 안에서도 또 트럼프 측근 사이에서도 이거는 좀 무리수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이 악시오스가 내보낸 그런 기사를 보면은 베센트 재무장관이 그 일요일 밤에 트럼프 대통령한테 전화를 이제 걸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완전히 저 망쳤다 이렇게 항의를 한 내용이 소식통에 의해서 보도가 되기도 했고요. 물론 이후에 이 보도가 나온 다음에 재무부 대변인이 악시오스에 말하기를 베센트 장관과 트럼프 대통령 사이에는 입장 차이가 없다. 지금 기사에 인용된 그런 소식통들 뭐 누군지 모르지만 장관을 대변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진화를 하기도 했지만 여튼 지금 잡히는 정황으로는 베센트가 주도한 그런 판은 아니고 아, 베센트도 몰랐던 상황에서 긴급적으로 일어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센트가 약간 당혹스러워하는 그런 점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에 이제 공화당 소속 톰 틸리스 상원 의원이 얘기하기를 수사가 마무리될 때까지 연준의 모든 신규 인사 인준을 막을 것이라고 밝혔거든요. 근데 지금 공교롭게도 상원 은행위원회의 이 공화당과 민주당 의석을 보면은 공화당이 열세 명, 민주당이 열한 명입니다. 그러니까 이 틸리스 의원이 협조를 안 하면 연준 위원들 신규 임명이 안 되는 상황이죠. 왜냐면 십이 대 십이가 되니까 통과가 안 됩니다. 그 얘기는 차기 연준 의장도 계속 틸리스가 버티면은 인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이대로 교착 상태가 이어지면 파월 의장이 임시임기로 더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각종 파열음들 저희가 잘 전달해서 요약을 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트럼프발 이슈 이것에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란 사태 관건인데 저희가 어제 또 보도해드렸죠. 트럼프가 또 좀 전에 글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올렸는데요. 이거는 이제 즉시 발효다. 이슬람 공화국, 이 이란과 거래하는 모든 국가는 미국과 이뤄지는 모든 종류의 거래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맞게 된다. 이거는 이 최종적이고 그리고 어, 뭐 결정적이다. 이 문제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글을 올렸는데 역시나 이제 트럼프의 어떤 그런 방식대로 지정학적 이슈에 대해서 관세라는 무기를 굉장히 빠르게 사용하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 있고요. 지금 관세 판결 한번 미뤄졌잖아요. 근데 이 판결이 이르면은 지금 수요일에 나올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나와 봐야 합니다. 그래서 이 관세 관련 이슈가 지금 굉장히 그 조만간 결론이 나올 수 있을 상황이기 때문에 관련해서 어떤 식으로 판도가 흘러갈지 이것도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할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트럼프 입장에서는 관세를 건드는 게 자신의 중요한 어떤 외교적 압박 무기를 잃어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또 관세 대법원 판결을 앞두고도 이렇게 이란을 상대로 관세를 부과하는 것은 굉장히 이게 또 효율적인 수단이다. 트럼프 입장에서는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개별 주식 차원에서는 지금 엔비디아와 일라이릴리 협약이 화두였습니다. 두 회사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신약 개발을 가속화하는 데 초점을 둔 그런 연구소를 샌프란시스코에 설립하기 위해서 공동으로 십억 달러 낸다. 이런 내용인데, 이 십억 달러 투자금은 오 년에 걸쳐서 인프라, 뭐 컴퓨팅 자원, 뭐 인재 확보 이런 데 투입될 예정이고요. 결국은 피지컬 에이아이로 나아가는 엔비디아의 사업 파트너가 앞으로도 점점 더 다채로워질 것이다. 이런 걸 시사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글과 애플과의 협력도 화두였는데요. 애플이 이 애플 자사 에이아이 시스템이죠. 애플 인텔리전스. 이거에 이제 백단을 제공하는 그런 모델로 결국은 이제 구글의 제미나이를 선택했습니다. 지금 애플은 자체 개발 에이아이는 좀 밀리고 있죠. 이런 입장에서는 결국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에이아이 역량을 단기에 빠르게 끌어올리는 게 굉장히 효율적인 방식이었을 거고요. 역시나 파트너는 이미 예정된 대로 구글이었습니다. 지금 생성형 에이아이 트래픽을 보시면은, 점유율을 보시면은 점점 더 이 챗지피티의 그런 아성이 조금 무너지는 상황. 뭐 아직까지는 과반이 넘습니다만 점점 점점 점유율이 내려가는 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그 빈 공간을 빠르게 잠식하는 것은 역시 구글의 제미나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협력은 굉장히 구글 입장에서 의미가 있다. 더욱더 이런 판도가 거세질 수 있다. 이런 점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